쉬지 않고 달려가는 인생 열차.
안녕하십니까. 세상의 핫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나태주가 간다의 엠씨 나태주입니다. 여러분, 이곳은요 경상남도 창원입니다. 자, 제가 차에서 아이 쇼핑을 했는데요. 야, 사진으로 봐도 굉장히 상품이 좋아 보이는데 이 경상남도 창원에요, 쇼핑몰에 그 어마무시한 친구들이 입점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나태주와 함께 여러분 가보시죠.
Oh, to make my day. In your message, say my name. Your talk is all the talk. Sister, you've got it all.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니, 이곳이 경상남도 쇼핑몰에 입점되어 있는 곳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어떻게 입점하게 되셨습니까?
네, 코로나십구로 매출이 줄어가지고 경상남도 쇼핑몰을 운영하는 거 알아가지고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네네. 예. 그럼 기존의 가격들보다는 굉장히 좀 싼, 싼가요?
다른 쇼핑몰에 비해서 수수료가 저렴합니다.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그러면서 그 경쟁력 가격을 소비자한테 다시 돌려드릴 수 있고 저희들이 가격을 좀 더 낮춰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으로써 또 저희들이 온라인의 매출이 약 한 서너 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어. 네. 야, 그럼 대표 지금 메뉴가 생오리가 있고요.
생오리. 예.
와, 이거 생오리야, 이게.
네네. 예.
그리고 사실 근데 오리나 뭐 닭 이런 상품들이요, 뭐 온라인에도 그렇고 많은 곳에 있는데 이곳에서 사면은 유독 특히 싼가요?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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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경상남도 쇼핑몰에는 제로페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십 퍼센트 싸고요.
네네네네.
경상남도 진흥원에서 소상공인 활성화를 위해서 또 정기 배송도 합니다.
예.
정기 배송을 하게 되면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 싸게, 오십 퍼센트까지 싸게 것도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까지 최대요.
네네네.
자, 그러면은 본사를 가서 더 자세하게 궁금증을 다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대박 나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경상남도 경제진흥원. 자, 이거 도에서 운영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궁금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아이고, 또 이 격한 환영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가태주 누가, 이거 뭐예요? 가태주. <laughs> 제가 궁금한 점이 많아가지고 왔는데 누구한테 여쭤보면 되나요?
어, 저기 있습니다.
선생님, 어디 계시죠? 아, 선생님이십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제가 쇼핑몰에 이제 입점 업체 그 사장님을 뵙고 왔는데 일단은 혜택이 어마어마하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궁금한 게 굉장히 많아서 왔는데 이곳은 뭐 하는 곳입니까?
저희는 경상남도 경제진흥원으로서 어, 경상남도 대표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경상남도 쇼핑몰은 어, 이천사 년 구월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오래됐네요.
네, 오래되었습니다. 소상공인 분들 그리고 경남에 계신 그 판매자분들을 위해서 쇼핑몰, 종합 쇼핑몰을 만들었고요.
네. 네네.
품목은 농산물이나 수산물, 축산물, 경상남도 도내에서 생산되는 모든 제품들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네. 아, 할인이 다 이렇게 있네요.
네, 저희가 어, 쇼핑몰에서 입점되는 분들한테는 저희의 이제 경상남도 예산으로 예, 할인 지원도 해드리고 기획전 실시도 해드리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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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엇보다 좋은 점은 저희 쇼핑몰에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 중에 소상공인 제품뿐만 아니라 소기업의 제품들까지 저희가 정기 배송으로 할인을 더해서 저렴한 가격에 소비자들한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아. 아, 여기 보니까 정기 구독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정기구독 서비스가 어, 회차별로 할인율이 다른데요. 첫 번째 회차에서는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요.
네네.
두 번째, 세 번째는 삼십 퍼센트, 마지막 사 회차는 또 다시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립니다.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총 백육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 받을 수 있습니다.
와. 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천구백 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여기서 정기구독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원하시는 배송 주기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정기구독 상품이 담기면, 자, 아까 전에 확인, 네, 네,
오, 잠깐만, 잠시만요. 아, 기존 십 퍼센트 돼 있었는데, 거기에 추가로 지금 오십 퍼센트가 더 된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총 육십 퍼센트 가격.
네,
팔천구백오십 원이에요.
네, 네.
오십 퍼센트에. 와, 이야. 색깔은 일단 오케이. 근데 육십 퍼센트면은 맛이 조금 떨어질 것 같기는 한데.
백 퍼센트 사과. 맛이 어떠세요?
와. 굉장히 좀 신선해요.
네, 맞습니다. 첨가물이 없이 경상남도에서 나오는 사과 백 퍼센트.
예. 어, 맛있는데요?
네, 네, 아무 첨가물이 없습니다.
야, 근데 할인이 이렇게 높으면은 많이 안 남을 것 같은데.
네. 소비자들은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지만 판매자분들한테는 저희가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쇼핑몰 같은 경우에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 년 연속으로 중소기업 유통센터의 공모사업에 선정되어서 이억의 예산을 받았습니다.
네. 네. 아.
네, 이억의 예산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들한테는 좋은 제품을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어. 이게 지금 오 킬로그램의 가격이 이만 이천구백 원.
이만 이천구백 원. 네.
퍼센트는 이제 팔 퍼센트 할인율이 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오십 퍼센트가 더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래도 만 원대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무농약 친환경 이제 토마토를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흔히 사람들은 제주도에서만 흑돼지가 나는 줄 알고 있는데, 네, 경상남도 산청 그리고 함양에서 나는 흑돼지도 되게 유명합니다.
보통 그렇게 알고 있죠. 어, 그러네. 근데 가격대도 진짜 싸다.
네. 네.
사백 그램에 칠천오백 원, 그러니까 이 인분에 칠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입니다. 네, 여기서 다시 또 추가로 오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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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인 기준에 삼천 원에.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대단하다. 예, 정말로.
네, 감사합니다.
방송 나가고 나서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다 전부 다 정기 구독을 해주시면 어떡하죠? 예.
국가 예산뿐만 아니라 경상남도 예산도 또 별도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네네네. 충분히 다, 다 감쌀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하. 자, 이렇게 해서 품질 좋은 경상남도 쇼핑몰 상품부터요, 모든 거를 다 알아봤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정기 구독을 통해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 큰 행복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